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박주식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비가 내렸었는데 이쪽 지역은 오늘 좀 날씨는 좀 그나마 괜찮아졌네요. 자, 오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품절주에 대해서 좀 한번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하거든요. 근데 이 품절주가 제가 예전에 한번 이렇게 뽑아놨던 건데 지금 오늘 지금 한번 살포시 좀 살펴보니까 지분 변동이 굉장히 많았던 종목들도 있고 좀 거래 정지돼서 상장 폐지 가는 종목들도 있고, 완전 지분이 완전히 예전에는 막 80% 정도 됐던 종목들이 이제 지분이 막 20%, 30%까지 빠져있는 종목들도 보이고, 그동안 품절주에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우선주와 품절주들이 계속 움직이는 그 상황들 보고 품절주 한번 돌아봤는데, 아, 개판이네요. 막말로. 네, 막말로 그냥 개판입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품절주 같은 경우에는 뭐를 품절주라고 이야기를 드리냐 하면, 유통되는 주식 수량이 별로 없어요. 이 유통 주식 수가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네, 유통 주식 수라는 거는 쉽게 이렇게 이야기 여기다 한번 적어볼까요? 품절주란 발행 주식수, 주식수 대비 유통 주식수가 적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보시면 발행 주식수, 아유, 종목 왜 이러니 이거. <laughs> 여기 한번 볼게요. <laughs> 아니, 지금 어이가 없어갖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제 품절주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게요. 발행 주식수가 142만 9천 주예요. 그쵸? 천일고소. 일단 142만 9,220주가 일단 발행을 했고, 그 중에서 이제 시장에 유통되는 비율이 14%, 약간 20만 주 정도밖에 거래가 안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그럼 지분을 누가 갖고 있냐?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박도현 외 3인 이렇게 좀 나와 있죠. 다 좀 더 박씨들이 갖고 있네요. 자, 그래서 85%, 1%, 1%, 2%, 3%, 3%만 따지더라도 80, 이게 몇 프로예요? 88%. 잔량까지 다 하면 89%. 89%가 <laughs> 이 지분을 갖고 있어요. 그럼 이 사람들이 실제 거래를 막 매일같이 시장에서 거래하지 않을 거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나머지 20만 주 갖고 지금 거래를 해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기 79,000, 아니 76,900원, 77,000원. 요거 좀 다 더해 볼게요. 한번 계산기 갖고 한번 더 해볼게요. 저리가. 자, 330 곱하기 77,000원으로 할게요. 77,000원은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그러면 2,500만원 정도만 있으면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다 살 수가 있어요. <laughs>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여기도 사고 여기도 사고 여기도 사고 쭉쭉쭉 쭉쭉쭉쭉 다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분봉으로 가서 한번 볼까요? 아, 지금 거래가 안 되죠. 지금 이 점이 찍혀 있다는 거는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런다고 하면은 78,000원, 78,000원, 78,000원. 일단 여기 정도 나오죠. 78,000원. 지금 가격 얼마이죠? 76,900원. 76,900원. 한 2,500만원만 있으면 내가 여기서 이 주가를 여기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몇 퍼센트 끌어올리나요? 약 한 1.5% 정도 끌어올리는데, 약 플러스 1.5%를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사자마자 수익이네요. 팔지를 못해요. <laughs> 팔아도 똑같아요. 지금 걸려있는 수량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줄줄줄줄 팔았을 경우에 2,500만원 갖고 줄줄줄 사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는데, 반대로 돌돌돌돌돌 팔기 시작하면 이 물량이 여기 이 사람들은 여기 가격에 사고 싶어서 걸어놓은 거지, 주가가 올라가면 물량이 더 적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 가격은 뭐 58, 36, 54, 47 이렇게 걸려 있는데, 호가가 이렇게 쭉 여기까지 올라가잖아요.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에 사고 싶은 사람들이 더 적을 수도 있잖아요. 이 가격에. 여기에는 이렇게 지금 여기에 사고 싶은 사람들의 물량이 걸려 있는 거고, 호가가 올라간다고 하면 지금 가격도 별로 없는데 우위로 사고 싶은 사람이 있겠냐 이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에 호가는 뭐 383주가 아니라 뭐 1, 2, 12, 3, 4, 50, 50주 정도만 걸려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나는 매수할 때는 350주를 샀는데, 그쵸? 350주를 사서 플러스 1.5%라는 주가를 등락을 만들어 놨는데 2,500만원 투자했습니다. 근데 팔려고 하니까 매수 물량이 50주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무슨 뜻이겠어요?
여기서 내가 350주를 팔면 당연히 여기까지 여기 뭐 1, 2, 3, 4, 5 뭐 이렇게 쭉 해서 여기 다 체결하고, 그쵸? 내 물량이 전부 다 커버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여기까지 더 체결이 되겠죠. 일부 물량이 걸려있는 그 가격대까지. 그럼 나는 사자마자 몇 퍼센트 손해가 볼 수 있겠어요? 반대로 이만큼 떨어지니까 최소 못해도 사자마자 2% 손해를 보고 팔아야 돼요. 이거 뭐 퍼센트는 정확한 건 아닌데 사자마자 이렇게 손해를 보고 팔아야 돼요. 이게 품절주가 전부 다 그렇게 나쁘다는 거는 또 아니에요. 일부 품절주들이 이렇게 호가가 이빨 빠진다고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이빨 빠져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좀 공백이 있고 호가가 얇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얇은 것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투자하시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사는 거는 얼마든지 내가 뭐 그냥 가지껏 살 수 있습니다. 근데 팔 때가 문제예요. 팔 때. 뭐 이것도 그렇고, 근데 품절주가 제가 방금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뭐 거래가 이것처럼 좀 활발하게 이것처럼 좀 움직이는 종목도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유통 주식수가 638만 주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160만 주, 하이트론 이거 370만 주, 그러니까 이 모든 거를 이건 뭐 640만 주 이렇게 이게 정형화하면 안 돼요. 여기는 1600만 주가 좀 거래가 되고 있고, 좀 거래 좀 뭐 되긴 하는데, 이것도 지금 호가를 한번 봐보세요. 얘도 지금 유통 비율이 19%밖에 안 돼요. 호가를 보시면 6,000, 이거 2,500, 2,452주밖에 안 돼요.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지우고 얼마죠? 2447, 2447 곱하기 한 6,200원 할게요. 좀 비싸게 해봐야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원, 1,500만 원만 있으면 다 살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이해되셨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게 살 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살 때야 뭐 내가 비싸게 주고 사면 상관없죠. 근데 팔 때 자꾸 저렴하게 팔아야 돼요. 아씨, 자꾸 저렴하게, 아씨, 아씨, 물량이 안 걸려 있으니까. 그죠? 뭐 이런 종목도 한번 볼까요? 와, 이건 뭐 전형적으로 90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매도 물량 나와 있는 게 90주밖에 안 돼요. 90 곱하기, 7만, 뭐, 74,500원 할게요. 74500. 와, 600만 원만, 670만 원만 있으면 여기 위에까지 내가 다 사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아까도 이야기 드렸듯이 위로 살 수는 있지만 이 호가가 올라가다 보면은 이 사람들 여기다가 걸어 놓는 게 아니거든요. 호가가 현재 가격이 어디 갔어? 여기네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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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 사서 약간 플러스 2%까지 내가 등락을 만들었습니다. 팔 때도 여기에 걸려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팔 때 여기에 더 적을 수도 있어요. 90주를 내가 사서 약 한 1,000만 원 정도 해서 90주를 샀는데 이게 팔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뭐 10주밖에 안 걸려 있으면 내가 2%는 올랐지만 10주밖에 못 팔고 그대로 본전가 오면은 당연히 손해죠. 우리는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 품절주들은 좀 매매하실 때 품절주 중에서도 거래가 좀 이렇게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품절주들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품절주들은 저는 이렇게 품절주 이렇게 잘 하진 않습니다. 근데 품절주가 또 매력적인 게 뭐냐면 이 배당 수익률이 좀 높아요. 이 보시는 것처럼 이 배당 수익률이 좀 높아요. 뭐 전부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 배당 주는 회사들이 좀 배당률이 좀 나와요. 또 아까 뭐 천일고속이 좀 유명하죠. 배당 많이 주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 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이 배당 줄 때 또 이게 차트를 보시면은, 자, 이때 뭐 12월 이때잖아요. 이 배당 줄 때 또 차트가 이래요. 여기 또 보시는 것처럼 12월 달 여기 딱 여기 나오잖아요. 12월 배당 줄 때 차트가 이래요. 또 12월 달 배당이 이래서 이 품절주는 매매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일단 거래 자체가 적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물리면은 나오기가 힘들어요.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이것처럼 이렇게 막 팍 올라가면 팔아야 되는데, 이것도 한번 분봉으로 한번 가서 볼게요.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매매하고 있었다고 하면 특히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올라갔다가 온 게 끝이에요. 실시간으로 확인이 안 되니까 매매를 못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좀 높거든요. 그쵸? 요것도 한번 볼게요. 이것도 보시면은 이게 최근에 좀 많이 올랐잖아요. 이게 올라갔다 탁 내려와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탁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탁 내려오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올라갔다 탁 내려오고 이거 반복을 하거든요. 그럼 못 팔아요. 이 품절주의 거래대금이 적은 것들이 이게 특징이거든요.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이거 팔 수가 없어요. 이게 뭐 상한가 가서 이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매매하기가 그렇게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품절주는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다 이런 안 좋은 영향소들이 많이 있으니까, 영양소? 안 좋은 그런 영향들이 있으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렇게 뭐 거래 정지도 많이 나오고, 좀 마탱이 가는 회사도 있습니다. 좀 최근에 또 보니까 품절주였는데 지금 지분이 다 뺏겼어요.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그쵸. 이건 뭐 상폐. 또 아까 찾아보니까 있던데 어디 갔죠? 아까 몇 개 있었는데 지금 또 찾아보려고 하니까 이것도 원래 지분율이 상당히 높았거든요. 근데 지분 변동률이 보면은 최근에 좀 많이 일어났었죠. 이런 것들이 뭔가를 한번 다 살펴보시면은 이유가 분명히 다 있을 겁니다. 그쵸? 예, 요것들 뭐 품절주 구분하시는 방법은 뭐 네이버나 이런 데 뭐 찾아보시면 전부 다 나와 있어요. 일단 대주 이 주주 현황에서 대주 지분율이 높은 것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유통 주식 수가 얼마 안 되는 것들, 내가 1,000만 원만 있어도 이 호가를 전부 다 잡아먹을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투자하실 때 좀 유의하시면서 투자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거래 <clears throat> 33%나 좀 거래가 되죠. 좀 지분율이 65% 정도 갖고 있지만 그래도 1200만 주 좀 거래가 되네요. 이런 것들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선생님 뭐 품절주 <laughs> 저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네, 품절주랑 우선주는 그렇게 선호하고 매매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품절주를 일단 여러분들이 공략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잘 한번 살펴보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고, 유통이 좀 많이 되는 것들 있잖아요. 거래가 좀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 것들, 네, 그런 거 위주로 매매하니까 아예 하진 않지만 하더라도 이런 것처럼 뭐 유통이 좀 많이 되는 것들, 예, 유통 주식수가 좀 많이 나와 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아니지만 대충 네, 그런 것들 위주로 좀 가끔씩 해요. 가끔씩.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하긴 하는데 유통 주식수가 좀 많이 있는, 풀려 있는 것들 위주로 하니까 그 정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네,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픈 채팅 관련해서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뭐 많이 문의가 있는데요. 오픈 채팅은 비밀번호 걸려 있어요. 여기 아래 링크 유튜브 밑에 링크에도 있거든요. 비밀번호 1111이에요. 오픈 채팅 들어오시면은 종목들 많이 좀 상담해드리고, 앞으로 뭐 시황 같은 것도 이야기 많이 드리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들어오실 때 닉네임 바꾸셔갖고 들어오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차박 띄우고 홍길동 이렇게 들어오셔야 돼요. 예, 아시겠죠? 이렇게 안 들어오고 그냥 뭐 홍길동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강퇴 대상입니다. 요즘 광고 하시는 분들 많아갖고, 네, 들어오실 때 이렇게 들어오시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